안녕하세요. 모텔 마스터입니다. 힘든 경기 상황에서 투자와 수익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텔은 바로 보증금 2억 차임 1천만원, 월순수익 1천만원 이상 가능한 모텔 임대 물건입니다. 경제적 자율성을 얻고자 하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곳, 모텔 운영으로 안정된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에게 본 모텔은 한 줄기 빛과도 같습니다. 실질적인 모텔 운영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풍부한 수요가 있는 상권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모텔 임대 운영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 규모와 객실을 갖추고 있으며 많은 객실수로 인해서 편리하고 손쉬운 운영이 가능한 곳입니다. 실제 높은 순수익을 유지하고 있고 지금만큼만 운영하시면 어려움 없이 좋은 수익이 보장되겠습니다. 본 물건의 장점은 첫째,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부산 어느 지역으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곳이고 그만큼 수요가 풍부합니다. 둘째, 많은 객실수를 갖추고 있습니다. 객실수가 많아서 기본적인 매출이 받쳐주는 곳이고 추가적인 수익도 만만찮은 곳입니다. 이 지역 상권이 가진 특성을 잘 이해하고 이를 운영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검증이 끝난 모텔로서 안정적인 고정 수익과 손쉬운 운영, 관리하는 노하우까지 꼼꼼하게 안내받을 수 있겠습니다. 모텔 운영을 통해 안정적으로 좋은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찾는 분, 불안정한 경제 속에서도 지속 가능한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아이템을 원하시는 분, 본 모텔을 통해서 모텔 운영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과 결과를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 2억으로 월 1천만 원이 넘는 순수익을 확인하고 단기간에 여러분의 가능성을 확장할 수 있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초보자분도 모텔 운영을 통해서 지속적인 높은 수익에 도전해보세요. 모텔 마스터와 함께 가성비 뛰어난 모텔에 가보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